네, 안녕하세요. 어, 그린씨드 농장입니다. 그 지난주에 어, 케이지비 이 년차, 어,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이제 이 년차죠. 어, 작년에 심어서 올해 이제 이십오 년도에 이 년 된 나무, 어, 전정한 걸 보여드렸고요. 그래서 그 이어서, 어, 이 년차 나무랑 그 올해 삼 년째 되는 나무죠. 예, 삼 년째, 횟수로는 이 년차, 작년에 심은 건 이거 재작년이죠. 올해 횟수 지났으니까 어, 삼 년차 되는 나무, 어, 한번 이제 전정하는 걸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 아까 이 년차 나무가 가지가 한 네 개에서 다섯 가지였다면 이제 삼 년차죠. 어, 삼 년차 되는 나무는 그게 한 두 배 정도, 세 배 정도 될 거예요. 어, 그렇다면 이 케이지비 형태는 어, 여기에서 한 번 더 커트를 해주면 됩니다. 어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굵은 가지가 세 개, 둘, 넷, 다섯, 한 여섯 개가 많이 나왔죠. 가운데에서 세력이 세니까. 그렇다면 여기에서는, 어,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. 이쪽 바깥 눈을 보고요. 케이지비 형태는. 그 다음에 전체적인 그 모양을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. 네. 이것도 일 년차와 그 잘라주는 형태는 비슷합니다. 이렇게, 예. 이렇게 잘라주면 전체적인 이제 높이가 맞죠? 예, 높이가 맞으면 여기서 한 번 더, 어, 안쪽으로 난 가지들, 어, 이런 가지들은 한 번 더 반발시켜서 좀 더 작게 짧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음. 이렇게 잘라주면, 어, 이게 이제 삼 년차 되는, 어, 이 년생 나무의, 어, 케이지비 이 년차 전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 여기에서부터는 내년부터 나오는 가지수는 주지수를, 어, 영구주지로 가져가는 거죠. 어, 이렇게 좀, 어, 죽은 나무들 가지들은 좀 잘라주고요. 어, 근데, 어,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케이지비 형태를, 어, 선호하는 품종이에요. 어, 블랙펄, 코랄 샴페인, 그 다음에 레디언스 펄 같은, 어, 이런 형태는 케이지비 형태로 지금 하고 있고요. 어, 또 저희가 이제 과원에서 또 추천드리는, 어, 버건디 펄, 에보니 펄과, 어, 러시아 펄 같은 경우에는, 어, 케이지비 형태보다는, 어, 주관형이나, 어, 스티프 리더, 어, 형태, 어, 그 다음에 게심형 형태를 더 추천드린다고 했습니다. 어, 빠르게 다른 거 한번 더 이 년차 한번 더 가볼게요. 아, 요것도 같은 품종인데, 어, 요거는 이제 품종은 좀 틀려요. 뭐 황소의 눈이라는 건데 이것도 해보니까 늘어지지 않는 품종이에요. 어, 늘어지지 않는 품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, 예, 한 번 더 커트를 해서 짧게 잡아주는 게, 예, 가장 얘들한테, 어, 좋은, 어, 그런 형태가 될 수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 년 된 가지에는 이렇게 지금, 어, 꽃눈이 맺혔지만 여기서 한 번 더, 어, 좀 세게 잡아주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요게 지금 제 무릎 위에 조금 조금 되는데, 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낮은 것들은 조금 더 잡아줘도 돼요. 예. 이렇게 잡아서 얘들이 좀 반발할 수 있게끔 딱 해주면 이게 이제 케이지비 이 년생 삼 년차 되는 애들이고요. 여기 삼 년생이 지금 블랙펄이 또 하나 있는데, 아, 좀 더 이동해 볼게요. 어, 저희 이제 묘목 가져가신 분들이 이, 삼 년차 된 분들이 저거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, 요것도, 어, 같은 블랙펄 이제 이 년생 삼 년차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키워도, 어, 가능은 해요. 근데 이게 여기서는 이제 복잡해지잖아요, 수관이. 그리고 이런 애들이 세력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짧게, 예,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제일 맞아요. 예, 굵은 애들, 어, 바깥쪽 눈을 남기고 이렇게 한 번 더, 어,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이거, 이게 이제 내년에는 영구적으로 저희가, 어, 가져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어요. 어, 이것도 이렇게 이 늘어지지 않는 품종 얘들은 바깥쪽, 바깥쪽에 눈을 남겨주는 게 가장 좋은, 어, 전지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위에가 이제 거의 수평으로 됐죠. 어, 요게 조금 더, 어, 하긴 했는데, 그렇다면 한 번 더 잡아주고요. 예. 요런 애들은 좀 두꺼운 애들은, 예, 이렇게 해서 세력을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주면 내년에는 지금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한 열다섯 가지 정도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오면 케이지비 형태로 저는 이건 삼십, 어, 삼십 개 정도 나오면 마지막에 전체적으로 잘라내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는 이제 한번 솎아줘서 이렇게 안에서 나오는 가지들 솎아줘서 한 스무 개에서 이 정도 케이지비 형태는 그렇게 가지고 가려고, 어, 하는, 어, 그런 전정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일 년, 일 년차 이 년생 했고요. 어, 이번에는 이 년차, 음, 삼 년생, 예, 케이지비 전정 한번 다시 한번 보내드렸, 보여드렸습니다. 이상 그린씨드 체리, 그린씨드 체리였습니다.